자, 유튜브 친구들 hi, 반갑습니다. 오늘은 프리스타일2 레볼루션 플라잉덩크 바로 신캐 출시를 했습니다. 제가 바로 너무나 좋아하는 만화죠.
전설마왕님 슈퍼채팅 10만원 주노 텐션 come on 물결표.
쿠로코의 농구라는 만화인데 이 만화에 여기서 잠깐 마왕행님!
생일 축하.
노래 한 번만 듣고 갈게요. <clears throat> 마음껏 표현하셔도 돼요, 여러분. <laughs>
세상 누구보다 더 아름다운 당신의 생일 축하.
지금이니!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지금이니! 이 캐릭터는 특징이 점프 및 체공, 점프력이 상당히 좋고 만화에서도 엄청난 실력과 기량을 보여줬던 멋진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의 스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특성은 존 스킬인데 애니메이션에서도 보면 막 드래곤볼로 따지면 약간 초사이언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인데 막 눈에서 이렇게 막 빛이 나면서 엄청난 실력을 뽐내요. 이 존에 들어가면 존 상태에 진입하며 경기가 끝날 때까지 지속된다. 이 쿠로코의 농구 캐릭터들의 특징이 모두 존 스킬을 특성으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Airwork and Meteor Jam이라고 되어 있는데 장거리에서 되게 멀리 점프를 해서 기습적으로 파워 덩크를 하는 덩크 궁극기인데요. 1분 남겨놓고 존에 들어가면 Meteor Jam이라는 궁극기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 미리 찍어놨습니다. 빠르게 하려고. Technical quick dunk. 아까 봤는데 이렇게 가만히 서 있다가 패스 받는 순간 그냥 공격 슈키 누르면 이게 덩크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쭉쭉쭉 덩크에 관련된 거겠죠? 백보드 뒤에서 저런 식으로 멋있게 덩크를 하는 technical quick dunk가 나간다고 합니다. 찍으면. 그 다음은 running quick dunk. 원래는 quick dunk가 서 있을 때 받는 순간 슛을 누르면 덩크가 나가는데 running quick dunk를 배우면 달리는 상태에서 받고 슛을 눌러도 덩크가 나가는 것 같아요. 자, 다음 돌파 덩크. 자, post up 상태에서 catch and drive로 옆으로 빠질 때 슛을 누르면 덩크가 나간다. 이 범위가 있겠죠, 어느 정도. 조금씩 범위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돌파해서 이렇게 덩크도 나간다. 약간 골밑으로 들어가도 덩크가 과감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이상한 레이업 잘 안 나가고. 뭐 해봐야 알겠죠? 이거는 뭐야? 연속 돌파 덩크? Post up 돌파? 뭐야? 아, 돌파가 두 번 된다는 거네? 그러면 돌파가 두 번 되기 때문에 post up을 멀리서 해도 돌파 돌파로 들어갈 수 있다. 되게 안쪽 깊숙이까지 들어갈 수 있겠네요, 저렇게 하면. 와, 되게 공격형 파워포워드다. 자, 다음 catch and drive. High ball은 안 되겠지만 low ball일 때 뭐 post up catch and drive 나가고 quick back down spin.
빠르게 post up 자세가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 버리네요. Post up 하는 자세 없이 그냥 바로 저렇게 들어간다. 다음 chase down block. 옆 또는 뒤에서 블록을 진행하며 블록거리가 증가한다. 질주 상태에서는 블록거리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궁극기 쪽에 보면 덩크를 성공한 후에 다음 덩크 시 방해를 무시하고 무리한 레이업을 발동할 확률을 대폭 감소한다. 그러니까 존 스킬로 덩크를 성공하면 그 다음 공격은 또 그냥 일반 덩크를 바로 잘 나가도록, 이상한 레이업 안 나가도록 거의 40%까지 줄어드는데 여기서 에너지 회복까지 된다고 합니다. 좋네. 일단 캐릭터 너무 좋네요. 내가 안 해봐서. 근데 이거 같이 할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카가미 타이가는 재능을 빠른 회복 찍었고요. 그 다음에 철벽 방어 찍었고요. 더블 클러치 덩크. 자, 네 번째는 리바운드 통제력, 노마크 미들슛 강화, 마지막으로 질주 블럭 이렇게 찍었는데 여러분들 생각에 더 좋은 특성이 있다면, 재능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특훈. 자, 특훈은 제 생각에 덩크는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맞죠? 이게 되게 어려운 게 수비 쪽에서 블럭 찍어야 되고 리바운드도 찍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체력 쪽에서 찍을 게 많아요. 점프, 몸싸움, 달리기도 찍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는데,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카가미 타이가 특훈은 공격 특훈에서는 덩크슛, 그리고 수비 특훈에서는 블럭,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력 특훈에서는 점프, 몸싸움, 달리기까지 이렇게 세 가지 찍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통 스킬 저는 공통 더 플래퍼랑 박스아웃, 공통 슬램덩크 이렇게 찍었거든요. 자, 공통 프리스타일 일단은 안 찍겠습니다. 안 찍고 갈게요. 사이드 버클 넣어야 되나? 얘 프리스타일 못 낀다고요? 아, 원래 얘는 프리스타일을 못 끼는 애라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말씀은 얘는 원센터로는 안 된다라는 건가요? 아, 나 3인으로 하기에는 너무 나 못할 것 같은데. 너무 센 사람들 만나서 망칠 것 같은데. 무서워. 나 지금 한 판도 안 해봤단 말이야. 연습 가서 한 판만 하고 올까?
3점만 막아주면 되겠네요. 그냥 아무한테나 선물하게 하면 돼요.
나이스! 나이스 패스.
Nice!
추가 갈게요, 바로. 둘이 형.
내가 포화감, 내가 포화감. 여기 슈가 가요. 여기 가위바위보 할게. 버클은 레이업은 nice block.
Nice! 딱해!
잡아주고 가비.
더클!
핑.
리바.
아우, 리바 했는데.
핑.
잡았어!
나이스 리바.
나이스.
나이스. 죄송, 죄송.
보여주세요.
안 나갔어. 아씨. 두 번!
덩크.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뽑아가지고.
들어간다.
들어가겠다.
와, 씨.
들어가요.
조금 늦었네.
저 바로 내가 그냥 한번 붙이고 뺐는데 그냥 붙어서 발랐어야 됐네.
아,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나이스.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핑.
아, 저거 한
까비.
아.
번 더 튀어불었어.
나이스.
얘 막기 쉬워.
맞기 쉬워요.
견제.
스크린, 씨.
또 들어간다고?
와, 또 들어가네.
와, 다음 거 안 들어감. 쟨 저거 다 썼어. 저거 쓰면 우리도 들어갈 차례지. 그러면
예.
나이스.
들어가고 저기
역시.
자.
들어가면 우리도 들어가지.
믿고 보는 심리 휴가.
그지, 들어가야지. 견제.
안 들어가. 이건
이거.
나이스.
덩크 갑시다.
덩크!
나이스.
오케이.
자!
캐릭터 너무 좋구만. 쉽네. 아이씨. 스크린 겁나 거슬리네.
걸렸어.
아씨.
안
나이스.
이봐.
들어가지.
아까 연속으로 들어가서 얘 완전 안 들어가, 이제.
덩크!
나이스.
캐릭터 너무 좋아!
아, 편하다, 편해. 자, 쉬워.
쉽다, 쉬워, 그냥. 캐릭터가 꿀 빨자. 신캐 버프 가자!
아, 더클이다.
까비.
까비. 패스. 다시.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알아도 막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어려워요.
예, 아직은.
어, 완전 예측해야 돼.
고인물들 아닌 이상.
추가 추가.
나와, 나와! 아, 스크린 나와봐라, 씨.
와, 겁나 그냥 다 막아 그냥. <laughs>
리바!
예, 까비.
까비! 리바! 아우, 씨.
아, 까비.
우리 거 아니야? 들어간다, 이거.
아까워.
안 들어가네.
나이스!
아, 늦었어. 앞에. 안 들어갔어요.
궁 썼어요. 궁 썼어.
이봐.
그렇지. 궁 썼어.
패스! 미쳤어!
나이스!
우와!
진짜 졸라 잘했다.
<laughs> 개재밌네, 갑자기. 프리스타일이. 나와, 씨!
골랐어. 아,
나이스!
두 번!
나이스! <laughs>
<laughs>
어시스트 겁나 올라가지고 나는. 까비. 들어갔다.
Nice.
쉽네. 너무 쉽다.
Nice.
들어가야지 이제. 어? 안 들어가네. 자.
아, 쉽다. 쉬워 그냥. 캐릭터 너무 좋다. 진짜 지금 정말 캐릭터 빨로 하는 거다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이걸로 FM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캐릭터. 아니야, 너무 꿈 크게 가지면 안 돼.